핑크 덕후를 위한 용돈 관리 꿀템 가계부와 볼펜 리뷰입니다. 총 5가지 핑크 아이템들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여러분의 소비 습관을 바꿔줄 핑크템들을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핑크풋 9500 보리 알뜰 계획 가계부 세트. 예쁜 핑크색 가계부와 0.38mm 보리 볼펜으로 꼼꼼하게 계획 세우고 알뜰하게 돈 관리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8,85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알뜰하고 계획적인 습관을 길러주는 인디고 초등 용돈기입장. 6개월 사용 가능한 수첩 2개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블루와 핑크, 예쁜 디자인으로 용돈 관리 시작. 3위입니다. 아껴 쓰는 즐거움을 시작해보세요. 72% 할인된 가격으로 때깔 좋은 집 용돈기 입장을 만나보세요. 꼼꼼한 기록 습관으로 똑똑한 소비 생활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산리오 캐릭터 용돈기 입장으로 용돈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시나모롤, 포차코, 쿠로미와 함께 재미있게 용돈을 기록하고 1,350원으로 알뜰한 습관을 길러보세요. 1위입니다. 양지사 뉴가계부 16 핑크 다이어리로 똑똑한 소비 습관을 만들어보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알뜰하게 구매하고 꼼꼼한 가계부 작성으로 현명한